자, 대항해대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입니다. 일단은 이거는 원래는 제가 옛날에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이후로 영상을 한 번도 안 찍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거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줄어든 김에 한 번 더 영상을 찍으려고, 네, 오늘 좀 매물도 좀 풀 겸 영상 한번 찍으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자, 우선은 대부분 다 길사에서 해결하는 생산인데 제작 자체는 베네치아로 가야 돼요. 오늘 영상은 원리, 원로원 예복입니다. 자, 우선은 이제 고급 벨벳은 여기서 그냥 구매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 이거 직접 제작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금실 얼마 안 합니다. 싸요. 음, 그냥 구매하시면 됩니다. 뭐 좀 빡세게 한번 가볼까? 자, 이천이백 개. 자, 이억 들어갔죠? 자, 구만 두캇에 샀습니다. 절대 싼 가격에 구매하지 않았어요. 자, 그 다음에 비단, 원단. 자, 그득그득 채워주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면 돼요. 원로원 예복은 지금 현재 오천, 육천 정도에 판매가 되고요. 실제로 나름대로 거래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물건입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은 매물이 없다는 거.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건 그거겠죠? 그래, 가격이 좀 나간다는 건 알겠어. 실제로 팔려요? 팔립니다. 뭐 마냥 잘 팔린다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겠지만은 나름 이게 교역품, 아니, 교역거래 캐릭터의 필수 스킬 중 하나인 어, 회계 랭크 플러스 삼 랭크짜리 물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당연히 팔리고요. 어, 당연히 잘 팔리고요. 만드는 것 자체가 물건을 다 챙기고 고급 벨벳까지 챙긴 다음에 베네치아를 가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좀 귀찮아요. 그래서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있죠. 귀찮은 걸 대신해주면 뭐다? 돈을 번다. 돈을 벌 때는 귀찮은 걸 대신해줘야 돈을 버는 겁니다. 그리고 가는 길에 제노바의 고급 벨벳을 팔더라고요. 예. 그래서 고급 벨벳을 좀 얻, 얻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고급 벨벳이 없는 경우가 관광 있어요. 그때는 이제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다음을 노리세요. 아니면 고급 벨벳을 직접 만들러 가시든지. 고급 벨벳을 만들려면은 생사가 나오고 그 생사가 산출되는 개인 농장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없다면은 자택 생산으로 만드셔야 돼요. 뭐 어떻게 됐던 간에 굉장히 귀찮은 작업이면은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어, 둘 다 귀찮은 작업이기 때문에 만들어 써라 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요. 어, 가끔 가다가 이제 매물들이 좀 싼 가격에 겐상에 많이 올라와요. 겐상 아니면은 길드 상, 어, 길드 창고에 간혹가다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길사에 올라온 거 이제 갖다가 만드셔서 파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어, 근데 그렇게 하면은 이득이 안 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진 또 않아요. 예. 그리고 뭐 당연하겠지만은 봉제사의 학술협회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생산 대성공 일, 이, 삼, 사 있으면 좋고요. 봉제 필요 랭크는 십오 랭크입니다. 연성하면 좋고요. <clears throat> 연성까지 있으면 좋기 때문에 은근히 준비 물품이 많으면서도 적어요.
참고로 지금 제가 가져온 양으로 제작을 하게 되면은 대략 백삼십 개 정도 만들 수 있는데, 백삼십 개를 영 점 오에 판매를 한다 치면은 육십오억이 벌리겠죠. 근데 저는 비싸게 팔 생각이 없기 때문에 백삼십 개를 영 점 삼에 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삼십구억이겠죠. 음. 근데 저는 이것도 제가 팔 생각은 없습니다. 이거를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나눠주고 대리 판매를 할 건데, 팔리면 돈이에요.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안 팔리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제노바 길드 관리국인데 이걸로 온 거예요. 고급 벨벳 딱 검색했을 때 전체 검색에서 어 제노바에 벨벳 있어요, 싼 거 있어요 해가지고 온 거예요. 일단 영상이 올라가도 여러분들 이거 바로 해야지 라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하세요. 이번에 제가 아마 대량으로 뿌릴 거기 때문에 어, 한동안 아마 이거 거래가 안 될 거예요. 그래서 한 영상 기준 한 달 뒤 정도 하시면은 아마 딱 좋을 겁니다. 지금은 그런 의미에서 제가 고급 벨벳을 아예 쓸어버렸고요. 저는 이번 영상 딱 올리고 나서 아마 몇 달간은 이제 이거 또 나눔을 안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지금 매물이, 시장에 매물이 없어가지고 지금 고급 벨, 아니 뭐야, 그 원로원 예복 자체가 길드 사무소에서 일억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그리고 그 일억에 판매되는 거 외에는 이제 아예 판매하는 사람이 없는 정도로 지금 매물 자체가 없는데, 뭐 제가 대량으로 푸는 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에 매물이 없으니까 매물을 푸는 거, 푸는 거니까요. 예. 참고로 오늘 푸는 매물은 또 제가 순수하게 이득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그 시청자 대리 판매, 대리 판매를 해가지고 <clears throat> 그 목돈을 벌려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나눠드릴 예정이라서, 그분들이 판매를 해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돈을 벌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또 경제활동을 하는 약간 그런 선순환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베네치아로 가죠. 베네치아. 자, 베네치아입니다. 베네치아에 여기 원로원 의원이라고 있어요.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원로원 예복 봉제법이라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봉제사의 학술협회 덕분에 아홉 개, 열여덟 개, 열여덟 개고요. 여러분들은 열 개, 이십 개, 이십 개일 겁니다. 학술협회가 있으면 이거 조금 더 싼 가격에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기왕 하는 거 완벽하게 한번 해보자. 아이고, 내 점수 날아갔네. 자, 생산대 성공 일, 이, 삼, 사. 자, 요게 원로원 예복이에요. 보시면은 회계 삼, 귀금거래 일, 향신거래 일, 부스터입니다. 생각보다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고 재료도 그렇게 빡세지 않아요. 근데 이게 비싼 이유는 생각 이상으로 좀 귀찮아서 비싼 거예요. 그냥 딱 그게 이유입니다. 예, 생각 이상으로 좀 귀찮아서. 옮기는 것도 일이고, 이거는 이제 뉴비부터 고인물들까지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물건에다가 보통 한 개쯤은 구비하고 다니는 부스터고, 무엇보다 회계 삼짜리 부스터가 잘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건 그거죠. 회계 삼짜리 부스터가 잘 없어요. 그렇다 보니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이제 성능 준수, 제작하기 편하고 뭐 하나 빠짐이 없는 요 원로원 예복 제작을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예로부터 이거는, 이 제작은 예로부터 돈이 됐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만들면서 아, 이거 안 팔리면 어쩌지? 라는 생각은 좀 접어두셔도 됩니다. 자, 일단 지금 오십 개를 만들었고 칸수 부족하죠? 이래서 이게 원클보다는 투클, 그리고 투클 두 번째 클라이언트에 창고가 많아야 돼요. 근데 대부분 이런 생산 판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따라오는 부캐 창고가 많으시면 좋습니다. 옮겨야 되는 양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저도 한창 이런 거 많이 만들어서 넘겨줄 때는 한 번에 진짜 백팔십 개, 이백 개 정도를 완성한 다음에 대리 판매상을 구하곤 했었는데, 이거 귀금거래 부스터이기도 하고요, 향신거래 부스터이기도 해요. 이게 생산 의상 중에 얘보다 유능한 애는 없어요. 생산 장비 중에 가장 유능한 친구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작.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어렵진 않죠? 음, 금방 만들기도 만들고 재료도 쉽고.
자, 그럼 돌아가도록 하죠. 돌아갈 때 또 이제 장점이 하나 있어요. 자, 이렇게 완성을 한 다음에 특승권을 쓰시면은 한 방에 돌아갈 수 있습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대량으로 한번 만들어 와 봤는데요. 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